안녕하세요. 측면 두부 규격 방사선 사진 데이터 구축 사업에서 AI 모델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헬스허브 김민기 연구원입니다. 지금 이 동영상부터 앞으로 보여드릴 동영상만 잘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AI 모델을 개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AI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 하고자 하는 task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 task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까를 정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AI 모델이 측면 두부 규격 방사선 사진에서 해결해야 할 task는 바로 계측점 탐지입니다. 계측점 탐지 또는 landmark detection과 관련된 키워드로 쉽게 관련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구글에 landmark detection using deep learning이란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landmark detection에 대해 최근 이루어지고 있는 다양한 연구들과 그 결과물들이 논문 및 코드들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landmark detection을 활용한 facial landmark detection 관련 연구들의 논문과 코드를 모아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딥러닝에 관한 연구들이 많아지면서 딥러닝을 활용한 landmark detection의 연구도 다양해지고 그 성능 또한 나날이 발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정보들만 가지고는 에이아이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개발하기 힘들겠죠? GitHub는 협업관리 툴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코드를 관리 및 저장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논문에서 사용되었던 코드들도 GitHub를 통해 공개하고 있으며 GitHub 내에는 수많은 사용 가능한 오픈소스들이 존재합니다. 많은 개발자들이 자신이 개발한 소스를 공개하고 연구되도록 공유된 GitHub에서는 소스 코드뿐만 아니라 개발자들이 개발한 환경 및 매뉴얼을 제공합니다. 어느 정도 task를 이해하고 해결해야 할 방법을 찾았다면 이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task에 따라 대표적인 소스 코드들과 기본 베이스 지식들을 잘 정리해 놓은 여러 GitHub 주소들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GitHub를 추천합니다. 여기에는 딥러닝 기반 많은 코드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입력 영상에서 특정 객체를 찾는 object detection부터 시작해서 segmentation, classification 같은 코드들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GitHub 내에 다양한 코드들이 존재하는 만큼 사용자가 선호하는 언어나 개발 환경에 맞는 코드들을 복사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에는 다운받은 소스들을 가지고 환경을 구성하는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